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시몬스.
Hi. 제가 이번에 준비한 게 이거거든요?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이것도 연습해가지고 나중에 어그로 끌어야지. 어, 어지럽네. 이게 뭐야? 아니 아니 뭐야! 잠깐만, 이거는 아, 개오반데? 와, 뭐야? 아, 개화려해. 자, 보도록 합시다. 이런 걸 계속 봐버리면 제 방송을 좀 더 하찮게 변해버리기 때문에 초심자들 영상을 봐야겠어요. 열세 살?
안녕하세요.
아니, 열세 살보단 잘하겠지 내가.
어, 이건 몸이 돌고 프랑크 같이 도는데요?
게다가.
어디 보자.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걸 봐볼까요? 할만하다. 오케이. 일단 뭐 해보도록 할게요. 뭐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조금 타본 결과 이게 아무래도 쇠봉이다 보니까 살갗에 조금만 닿아도 아프거든요. 이게 아무래도 고관을 여기에 끼워야 되는데 이게 뭔 말인지 아시죠? 어, 만약에 삐끗해가지고 잘못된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? 아니 그러면 바로 그냥 중성화캣이라니까? 그래서 너무 무리하진 않고요. 그래서 좀 적당하게 한번 타보겠습니다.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
내가 고자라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시몬스.
Heart on fire, set my heart afire.
이 프레임만 잡아먹는.
어떤 팬티를 입었을까?
따봉.